오이, 키노피오 모터스.
아이고, 이거 이거 어, 코인이 부족한 마리오 씨 아니세요? 여긴 뭐 타러 오셨대요? 아이고.
코인 안 부족하거든.
그, 그럼 오천 코인을 내고 신형 엔진으로 어, 예, 교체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이것 듣고 저거 달고 요렇게 한 다음에 빠밤빰 빠밤빰 빰.
오, 뭐, 뭐야 이거 안 빠른데?
어이, 마리오씨, 똑같이 느린데요? 이거 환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안 돼! 내 오천 원! 흐흐, 키노피오 모터스 이 사기꾼들한테 완전 속아버린 게 아니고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뭐야? 엄청 빠르잖아.
마리오씨 역시 키노피오 씨들을 의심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게 사기당한 줄 알았는데. 자, 이 속도로 어딜 가볼까? 오, 저번에 해골섬이 저쪽이니까 리본을 따라가 보자. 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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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웬 집이 있어.
해, 어느 모로 봐도 버섯이로군. 버섯섬이 좋겠어.
지도인지 해도인지 엄청 대단한 것처럼 말하더니 우리가 이렇게 하나씩 다 찾아내야 되는 거냐고. 흠, 이 버섯섬엔 과연 무엇이 있을 것인가? 오, 왜 이렇게 추워 이거?
오잉?
오?
마리오씨, 얼음으로 만든 집이에요. 안에 있는 사람은 춥지 않을까요?
밖에 있는 나도 추운 걸 보니까 안에는 아마 얼어서 이미 깨꼬닥하지 않았을까? 여기 웬 물고기가 있어. 뭐야 이 녀석.
저거!
친구 왜 여기 물도 없는데 파닥거려?
후, 물살에 떠밀려서 겨우겨우 이 섬에 도착했어요.
떠밀려 온 거구만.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왔는데 어디로 간 걸까요?
오, 요 나무 위에 걸려있다던가? 자, 때려보자. 음, 아니구만. 그 친구는 설마 이 얼음 안에 있나? 음, 전혀 안 깨지는군. 불의 신수 같은 걸로 깨면 딱 좋지 않을까? 뭐야, 뭐가 나왔어? 설마? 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불의 신수도 제 말하면 오는 거냐고. 올리비아야, 너의 힘을 보여줘! 신수의 힘!
변신! 브레시! 뭐야, 편집당했잖아. 와, 마마.
아주 따뜻해. 잘 녹고 있구만. 안에 사람이 있었다면 아마 뜨거워서 깨꼬닥했을지도 몰라. 자, 이제 안에 한번 들어가 보자구. 자, 과연 안에는 같이 떠밀려온 친구가 있을 없잖아.
오잉? 아무도 없네요.
오, 아무도 없네.
이렇게 작은 섬에서 어디 나갈 데가 또 있나?
여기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오, 뭐야 이거? 안 열려?
흠, 이 문에 뭔가 있어야 될 게 없는 느낌이. 아잉, 맞네. 이거 이 손으로 잡을 데가 없어요. 이대로라면 문을 못 열겠는데요. 뭔가 손에 딱 들어맞는 사이즈로 끼울 만한 게 없을까요?
손에 딱 잡히는 맨홀 후크.
그건 아니죠.
아니, 맨홀 후크로 이렇게 옆에를 껴가지고 딱 문 부셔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지금까지 손잡이로 열었어? 아니잖아. 그냥 이렇게 문 퍽 차고 열었잖아. 어? 손잡이 꼭 필요한가? 잠깐만. 아, 저기 뒤에 울타리 보니까 뒤에 나무 뒤에 공간이 더 있네. 집 뒤에. 뒷마당이 있나 보다. 나중에 한번 더 와보자. 손잡이를 어디서 찾아야 되지? 음, 예.
출발할까요?
오, 어디에 가면은 손잡이가 있을까? 오, 앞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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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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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님. 어, 운전 어, 잘하는 듯 못하는 듯. 여긴 또 뭐야?
섬이 하트 모양이군. 하트섬이라고 이름 붙이는 게 좋겠어.
너무 대충 아니에요? 음, 네모나면 네모섬 뭐 그런 건가? 동그라미는 동그라미 섬. 음, 자, 일단 하트섬에 무엇이 있나 한번 찾아보자고. 어이구야야. 오, 엄청나게 위험한 곳이군. 내가 컨트롤을 못한 게 아니야. 여기가 엄청나게 위험한 거라고. 나도 모르게 끌려 들어갔단 말이야. 음, 맞아, 내가 못한 거 맞아 사실. 오, 자, 구멍을 잘 메우면서 가보자고. 요 뒤에 뭐가 없겠지? 자, 오, 아슬아슬하게 다 됐고. 오, 오, 뭐야? 버튼이 나왔어. 눌러, 눌러. 오, 뭐야? 왜 울려 저게? 알 수 없어. 알 수 없는 버튼이야. 여기도 있나? 오, 여기도 있어. 아, 각 버튼이 여기저기 연결돼서 장치가 있구만. 음, 그러면은 여긴 없고 풀떼기 뒤에 다 있나 보다. 자, 요 풀떼기는 뭐야? 어, 뭐야? 에이! 뻥! 좋았어. 엄청나게 무섭게 생긴 녀석이야. 엄청 징그럽게 생긴 꽃이었다고. 오, 하트가 쫙 채워지지 않고 반만 채워졌잖아. 모든 풀떼기를 다 검사해봐야 되는 건가? 이제 벌레가 나올까봐 무서워가지고 잠시 물러나야겠는걸? 오, 뭐야? 오, 한 바퀴 돌았어. 오, 공도 놨어. 아, 잠깐만. 바다에 빠져버렸잖아. 음, 저 바다에 빠뜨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오, 다시 돌아왔어. 뭐야, 끝이야 그럼? 다시 못해? 이건 또 뭐야? 어, 오, 나머지 반쪽이 하트의 힘이 채워졌어. 뭔가 나온다. 오, 뭐야 저거. 잠깐만. 아, 먹는 하트처럼은 아니, 저거 딱 봐도 키노피오 같은데 이거. 저거 하트인 척하는 키노, 키노피오 같은데? 반짝반짝거리질 않잖아. 아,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음, 예, 수수께끼 천지야 이 섬은. 오, 일단 이 물음표를 먹어보자. 자, 오, 돈이었어. 음, 자, 뭐야? 초기화됐어. 아, 처음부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알았어. 잘 해보자고. 오, 일단은 저 끊어진 길을 먼저 돌려놔야 될 것 같은데 그 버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요 뒤에 있나? 비밀 통로를 보니까 아, 여기네. 딱 봐도 여기야. 어, 딱 봐도 여기 아닌데? 뭐지? 오, 이거 하고 요거 하고 이 버튼 뭐였더라? 오, 그래. 얘가 오, 돌공을 꺼내고, 자, 그런 다음에 오, 얘는 아니고 얘는 배 올리는 거고, 오, 여기 여기 얘 얘 안 했어. 얘 좋았어. 얘가 역시나 오케이, 길이 연결됐어. 자, 공 굴리는 게 뭐였더라? 공 굴리는 거. 오, 요 앞에 있던 거 같은데? 얘였나? 아니야. 얘였나? 아니야. 얘. 어, 얘다 얘. 얘로 공을 굴리면, 자, 어서 그 공은 어디로 굴러갈 것인가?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오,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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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밟고 올라가면 되는 거구만. 헤헤헤. 초천재 포오님이 풀어낸 것이다. 오, 얘는 뭐야? 오, 버튼이 있어.
뭐야? 한 바퀴 돌았어. 그냥 끝이야? 뭐지? 그냥 뱅글뱅글 도는 것인가? 조사하기.
음, 이게 뭘까요? 중요한 내용인 것 같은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여기가 하트섬인데 하트.
잘 모르겠지만 일단 메모는 해둘게요.
오키다.
망망대해서 X키를 누르면 언제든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봐도 잘 모르겠는걸. 얘는? 아, 이거 다리 나오는 거구만. 좋았어. 저기 있는 하트인 척하는 키노피오를 딱 때리면 역시나 키노피오였죠?
하트가 아니라서 실망하셨나요?
예, 실망했습니다. 전 엄청나게 실망했다고요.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하트라면 여기 있습니다.
오, 어디 어디? 오, 엄청 큰 하트잖아. 오, 플러스 이십이야. 대박. 나 그럼 백오십오 되는 거야? 오, 맞네. 엄청나게 강해졌어. 올리비아에 내 강해진 힘이 느껴지니?
오예, 느껴져요. 또 강해졌네요.
아주 좋아. 하트섬 아주 고마운 섬이구만. 나중에 한 번 더 들릴 일이 있다면 들리도록 하지.
갈까요?
가죠. 자, 이번엔 어떤 섬이 날 기다리고 있을 것이... 오, 조심조심. 기다리고 있을 것인가? 음, 선장님 운전 솜씨가 꽤 괜찮으신 것 같은데 일부러 어려운 데로 가보는 건 어떨까요?
헤드를 보아하니 앞에 암석지대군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도에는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데. 음.
자, 여기를 한번 순식간에 통과해보도록 하죠. 호, 쇼쇼쇼쇼, 호, 보셨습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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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없군요. 예, 엄청나게 넓은 길을 통과한 것 뿐이지 않습니까? 오, 새로운 섬이야. 저기 가보죠. 저기. 운전 똑바로 하세요. 이거 클로브 섬이겠네. 이건 클로브 섬.
그래, 클로버 모양이니까 클로버 섬이라고 이름 붙이자고.
다이아몬드 나오면 다이아몬드 섬, 물고기 모양 나오면 물고기 섬. 하지만 일단 클로버 섬으로 한번 여행해 봅시다. 너는 누구니? 왜 여기 쓰러져 있니?
야호, 마리오씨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 저 이 숲을 지나서 저쪽 파라솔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오,
헤헤, 데려, 데려다 주실 수 있나요? 헤헤헤.
오, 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정신없어? 왜 이렇게 들떠 있어 너? 음, 이상한 녀석이구만. 몬스터 천지인 곳을 빠져나온 수고비는 똑바로 주겠지? 자,
아, 감사합니다. 아, 저랑 친구들이랑 넷이서 여기서 모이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예, 숲에 있는 남은 친구들도 데려와 주실 수 있나요? 헤헤헤.
뭐, 뭐, 뭐라고?
히히히히.
수풀에 그러면 몇 명 더 있는데?
숲을 속에 세 명 더 있어요.
오, 세 명이나 더 구해야 돼? 저 몬스터들 사이에서? 후, 자, 일단은 자, 이럴 때 쓰는 아이템이지. 키노피오 레이더. 짜잔! 이 머리 위에 키노피오 레이더를 부착하면 키노피오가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은 두근두근 하는 것이다. 자, 가보자고. 오, 이쪽으로 살짝 두근해. 두근. 좋았어. 이쪽이야. 오, 조심조심. 아주 빠르게 뱅글뱅글 도는 걸 보니까 요 주변에 있구만. 오, 아, 아, 에이, 걸려버렸어. 으, 어느 녀석이야? 아따가! 아, 이 녀석 그 녀석이잖아. 타이밍 잘 맞춰야 되는 녀석. 음, 징그러운 뭐 풀떼기들도 나왔구만. 난 저 풀떼기가 너무 무서워. 오, 일단은 잘 정렬을 해보자고. 얘네들을 앞으로 당겨서 한 바퀴 돌리면 될 것 같은데? 자, 거북이들을 일단 앞으로 당겨. 맞지? 그런 다음에 링을 돌려서 이렇게 맞추면 일렬로 두 줄이 생긴다. 좋았어, 완벽해. 음, 높이차가 좀 있지만 반짝반짝 금속 부츠로 밟아주자고. 더 좋은 아이템 없지? 자. 어, 근데 망가지기 직전이라 가지고 이거 한 번 쓰면 끝나는 거 아니야? 찌! 찌!
찌! 찌! 완벽하게 쓸어버렸구요. 역시나 부츠는 망가졌구요. 그렇다면 반짝반짝 부츠로 밟아주도록 하지. 자, 하나, 둘, 셋, 따가. 뭐야 이거? 어? 아, 쟤네들. 오, 일단 막, 아, 아, 이 녀석 입들이 뾰족해가지고 밟으면 안 되는 애들이구만. 어, 그럼 금속 부츠로만 밟을, 밟을 수 있다 이거구만. 자, 일단 해머로 그러면 뭉개주자고. 돈이 나오는 황금 해머. 좋았어. 배틀도 이기고 돈도 벌고. 자, 어디야? 두근 두근. 오, 오 여기 여기 주변이야. 여기 있구만. 좋았어. 뭐 뭐야 이 녀석 왜 왜 화내 너? 내가 구해줬는데 왜 왜? 이 녀석 왜 화내는 거야? 너 왜 그래? 오, 일단 얘 데려다 놓자. 너 잠깐 나와봐. 왜 그래?
종이 인형병 용서 못해.
그래 그래 용서하지 마. 근데 왜 나한테 화를 내냐고. 이상한 녀석일세. 일단 여기로 가 있어 너. 자, 음, 다음을 또 찾아보자고. 오, 두 명 더 남은 거잖아 그럼. 오, 조심 조심. 이번엔 걸리지 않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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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막 망치도 던지잖아. 음, 위험한 녀석들. 이쪽이다. 이쪽에서 두근두근 하고 있어. 두근. 오, 두근. 여기야, 여기, 여기 어딘가야. 오, 오, 여기 있다. 여기야, 여기. 오케이.
야호.
자, 오, 이 녀석은 구해줬. 오, 조심 조심.
우후.
잘 피했어. 야호 하고 말하는군. 이 녀석도 신나는 녀석이구만.
야호.
친구 잠깐 나와봐.
야호. 종이 인형병한테 당해버렸네.
흠. 오, 그냥 계속 당하게 냅둘 걸 그랬나? 엄청 행복해 보이는데? 오, 마지막 한 명이야. 자, 오, 요쪽이야. 요쪽에서 두근거리고 있어. 음, 어디 있는 거지? 오, 오, 요쪽이야. 요쪽에서 두근, 두근, 두근. 오, 여기다. 어디야? 여기 어딘간데? 오, 조심. 오케이.
시무룩.
얜 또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다들 왜 이래?
헤휴.
다들 특징이 있구만. 음, 이 뭐하는 녀석들이지 이거?
힝.
자, 나와봐.
힝. 종이 인형병 무서워요.
그래 그래, 이게 정상이지. 자, 여기 가있으렴.
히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멤버 네 명이 다 모였어요.
멤, 멤버? 뭔데?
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기쁨 전도사 희열입니다.
오, 오.
예, 안녕하십니까. 불도저 같은 매력 노한입니다.
그, 그, 그래.
예, 안녕하세요. 에이스입니다.
넌 좀 힘 좀 내렴.
안녕하세요. 밴드부 출신 알케이입니다. 예!
어우, 목소리가 참 높구나.
저희는 에 락입니다.
노 입니다.
너희 그룹 한 명이 지금 약간 힘이 없는데?
저희는 사인조 아이돌 그룹 곧 데뷔를 앞두고 있어요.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내가 미래의 월드스타들을 구해준 거야, 그럼?
저희 멤버들을 구해주셨으니까 답내로 이 바다에 잠들어있는 보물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오, 진짜로? 어딘데, 어디?
여기에요.
막 갔는데 조개 껍데기나 그런 거 아니지? 좋은 거지?
그럼요.
그건 그렇고 아까부터 이 녀석이 너무 신경 쓰이는데?
자, 얘들아, 감정에 몸을 맡기고 춤을 추자.
오, 과연 어떤 춤을?
호, 자, 호, 자, 훗, 훗, 자, 자,
뭐야 이게? 너희들 이 정도로는 어? 월드 클래스 아이돌이 될 수 없다고.
자.
내 심장이 전혀 안 뛰잖아. 어? 키노피오 레이더도 전혀 안 뛰고 있어. 이거 꺼 일단. 어? 전기 든다고 이거. 자, 내가 박자 맞춰서 좀 더 리듬을 타는 법을 알려 주지. 자, 그 전에 얘 신경 쓰였던 애가 있어. 여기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애가 하나 있거든. 저기요, 헤이요 아저씨. 왜 안 떨어져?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어서 내려오세요. 뭐 하시는 분이세요?
헤이 헤이, 천코인으로 키노피오 레이더 충전하고 갈래?
예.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지.
어떻게요? 뭐, 뭐, 뭐야 이게? 이게 뭐야? 흡업소서.
충전 완료. 어떻게 하는지는 영업 비밀이니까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으, 너무 끔찍해서 말할 수가 없어. 그런 끔찍한 방법으로 충전하다니. 이건 또 뭐야?
왜 이 마크 또 있네요. 이번에도 잘 모르겠으니까 메모만 해둘게요.
음, 이거 선, 섬 위치대로 모양 있는 거 아니야? 음, 그러면 마름모꼴로 있는 건가? 아싸, 반짝 아이스 플라워. 아싸, 백 원. 이것도 싹 메워버리고. 음, 이 섬에서는 얻은 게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템 두 개 얻었으니까 뭐. 그 다음에 히노에락인가 뭔가 하는 애들의 춤도 봤고. 자, 가자고. 다음 섬으로 출발! 또 어떤 이상한 섬이 기다리고 있을지 이제 슬슬 걱정이 되는데.
오, 마리오씨, go go?
Go go, 다음 섬으로 가시죠. 후, 저 뭐야, 아직도 춤추고 있잖아.